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네, 지금 시간 4월 22일 화요일 오전 10시 52분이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가 유의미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 돈 벌기 너무나 바쁜 시장인데요. 자, 일단 긴 말 없이 지난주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4월 14일 지난주 월요일부터요. 아크 무려 36%, 바로 이어서 UX링크 31%, 자, 그리고 다음날 15일이죠. 화요일은 무려 4종목입니다. 잘 보세요. 12 17%, 알파쿼크 무려 43%, 자, 바로 이어서 팬들 19%, 아래쪽에 빅타임 23%, 자, 다음날 16일 수요일이죠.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 자, 마지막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타점 잡아드린 이 아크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19% 수익까지. 자, 지난 일주일 동안 누적 200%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이러한 급등 코인들 타점들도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싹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스택스 가져갔습니다. 자, 현재 시장 흐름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작년 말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긴 하락세로 쭉 빠지다가 최근 들어 상승이 나오고 있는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달에는 추세가 위로 꺾이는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리면서 이러한 어마어마한 수익률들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꽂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스택스도 마찬가지로 조만간 강력한 상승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스택스 있죠. 자, 작년 12월 이 부분 12월 5일 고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지난주까지 긴 하락세를 쭉 이어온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가 바로 어제 상당량의 세력 매집분과 함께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하락 추세선 위쪽으로도 돌파한 후에도 이 상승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 자, 보이시죠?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함과 동시에 빨간색 5일선과 주황색 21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주었고요. 자, 이대로 확고하게 추세 반전을 시키며 이 더 큰 상승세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5일선이 가파르게 기울어지며 노란색 61선과의 골든 크로스까지 이 앞둔 상황에서 이 미리 그어드린 아래쪽 주요 매물대 위쪽에서 캔들의 몸통이 지속적으로 지지를 좀 받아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요. 지속적인 거래량까지 꾸준하게 뒷받침을 대고 최근 들어 막대한 거래량까지 터진 지금, 자, 무조건적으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더 이상의 설명은 좀 생략을 할게요. 자, 늘 그랬듯이 이번에도 수익률로 직접 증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요. 이대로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 바로 위쪽에 위치한 매물대, 자, 이 지지에서 저항으로 손바뀜이 나온 1,400원 매물대까지 1차 수익 빠르게 노려볼 거고요. 자, 그 과정에서도 추가 상승 시그널과 함께 어제부터 쌓여들어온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2,000원 주요 매물대까지도 폭발적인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역대급 기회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요. 자, 지금 기준으로 1차 타겟 거의 한 25% 정도 되죠. 자, 그리고 2차 타겟 거의 80%입니다. 80%. 자, 이만한 상승폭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항상 면밀한 분석과 그리고 시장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통해 투자를 이어간 결과 지난주에만 200% 이상의 수익을 직접 만들어 드렸죠. 자, 그러니까 이상한 사기 리딩방에 들어가셔서 괜한 피해 보지 마시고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금전 요구나 조건 이런 거 절대 없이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서는요. 자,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